오늘 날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구 일, 지금 은시장은 그야말로 폭풍 전야의 긴박함 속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 드디어 올 것이 오고야 만 걸까요? 세계 최대의 선물 거래소인 코멕스의 실물 은 재고가 심리적 마지노선이었던 일억 온스 아래로 무너져 내린 이후 급격히 재고가 없어지고 있거든요. 이 소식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자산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신호인 거죠. 특히 바로 앞두고 있는 이월 이십칠 일, 즉 실물 인도 의사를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First Notice Day까지 재고가 지금처럼 급격하게 줄어든다면 시장은 그야말로 통제불능의 패닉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실물 은을 확보하려는 거대 세력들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은 상황에서 여러분이 이 흐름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하는 이유예요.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저와 함께 오늘 이 위기의 실체를 현미경처럼 아주 세밀하게 파헤쳐 보시죠. 가장 먼저 우리가 마주해야 할 잔인한 데이터부터 짚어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팔 일 기준으로 코멕스에 등록된, 즉 즉시 실물로 찾아갈 수 있는 registered 은 재고가 약 팔천팔백칠십구만 온스까지 떨어졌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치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날과 비교하면 단 하루 만에 약 삼백삼십육만 온스가 순식간에 증발해버린 거예요. 보통 시장이 안정적일 때는 재고가 들어오고 나가는 양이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기 마련인데 지금은 들어오는 물량은 아예 빵 온스인데 나가는 물량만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특히 이월 십칠 일 하루 동안 보관소에서 실제로 출고된 물량만 삼백십육만 온스가 넘어요. 이건 시장 분석팀조차 비정상적이라고 혀를 내두를 정도의 거대한 유출 속도인 거예요. 여기서 정말 무서운 포인트는 바로 삼월 인도분의 존재예요. 현재 거래소에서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인도분 선물 계약의 미결제 약정이 무려 오만 칠천육백삼 건에 달하고 있거든요. 은선물 한 계약이 오천 온스라는 걸 계산해보면 무려 이억 팔천오백삼십일만 온스 규모의 은을 실물로 내놓으라는 요구가 시장에 깔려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죠? 지금 당장 창고에 있는 가용 재고는 팔천팔백칠십구만 온스뿐이에요. 전체 인도 요구량의 겨우 삼십일 점 일 퍼센트밖에 충당하지 못하는 수준이라는 거죠. 만약 삼월에 실물로 은을 받아가겠다고 신청하는 사람들이 몰리면 거래소는 은을 주고 싶어도 줄 물건이 없는 인도 불능 사태에 직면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이월 이십칠 일을 공포의 날로 주목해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인 거죠. 사람들은 흔히 말해요. 에이, 설마 거래소가 망하겠어? 종이로 된 계약서로 대충 정산하면 되지. 하지만 그건 시장의 생리를 전혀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지금처럼 실물 은이 부족해지면 은을 실제로 필요로 하는 산업계나 거대 투자자들은 종이돈 몇 푼 더 받는 걸로 만족하지 않거든요. 당장 내 공장을 돌려야 하고 내 자산을 실물로 지켜야 하는데 창고가 비어 있다는 소문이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부터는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물건 확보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미 시장 분석팀에서는 이번 재고 급감을 두고 실물 매수자들이 가격이 더 뛰기 전에 물량을 미리 빼돌리고 있거나 아예 판매 의사를 철회하고 금고 깊숙이 잠궈버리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어요. 실제로 보관소별 세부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 가관이에요. 글로벌 전략가들이 주목하는 제이피 모건의 보관소에서는 당일 약 백구십사만 온스가 밖으로 나갔고 씨앤티 디포지토리에서도 구십일만 온스, 에이치에스비씨 은행에서도 삼십만 온스가 넘는 은이 출고되었어요. 반면에 같은 날 신규로 입고된 물량은 단 일 온스도 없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건 공급망이 완전히 깨졌거나 아니면 공급자들이 지금 가격에는 도저히 은을 내놓지 않겠다고 버티고 있다는 증거인 거죠. 특히 스토넥스 보관소의 registered 재고가 백삼십만 온스나 감소하며 비율상 엄청난 변화를 보인 것도 시장이 느끼는 압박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월 이십칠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건 마치 시한폭탄의 타이머가 돌아가는 것과 같아요. 이날은 실물 인도 의사가 공식적으로 확인되는 First Notice Day거든요. 이날 만약 인도 요구가 예상보다 높게 나타나면 그때부터는 가격이 온스당 일, 이 달러 오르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 전체가 패닉 바잉에 휩싸일 가능성이 매우 커요. 창고에 은이 없다는 걸 확인한 투자자들이 내 물건 먼저 내놔라 라고 소리치기 시작하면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는 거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금속 연구 책임자인 시장 분석가도 이 점을 지적하며 이천이십육 년의 은 가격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수준으로 치솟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코멕스의 금고가 바닥을 드러내고 있고 거대 은행들은 소리 없이 실물을 챙겨 떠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이라는 거대한 결전의 달이 우리 코앞에 다가와 있죠. 과연 이월 이십칠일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히 은 가격이 오르는 것을 넘어 우리가 알던 금융 시스템의 한 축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코멕스 창고가 비어가는 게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전혀 아니에요. 이천이십육 년인 올해는 은시장이 무려 육 년 연속으로 심각한 공급 부족을 겪는 해가 될 것으로 보여요. 시장 분석팀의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상황은 더 처참하거든요. 현재 전 세계적인 연간 은 수요는 십이억 온스를 훌쩍 넘어서고 있는데 정작 광산에서 캐내는 공급량은 팔억 삼천오백만 온스 수준에 불과해요. 단순 계산만 해봐도 매년 삼억 온스가 넘는 은이 부족하다는 소리인데 이 구멍을 지금까지는 기존의 재고로 겨우겨우 메꿔왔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재고마저 바닥을 드러내고 있으니 시장이 비명을 지르는 건 당연한 결과인 거죠. 왜 이렇게 수요가 폭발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첨단 기술들이 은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태양광 패널, 전기차, 그리고 각종 정밀 전자제품까지 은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 없거든요. 현재 산업용 수요가 전체 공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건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에요. 글로벌 전략가들은 특히 태양광 산업의 은 소비량에 경악하고 있어요.
탄소 중립을 외치며 태양광 설치가 늘어날수록 그 안에 들어가는 은 페이스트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전기차 역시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은을 소모해요. 수많은 전자 제어 장치와 커넥터에 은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니까요. 여기서 정말 골치 아픈 문제는 공급을 늘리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점이에요. 가격이 오르면 광산에서 더 많이 캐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은 시장의 독특한 구조를 이해해야 해요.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은 광산이 아니라 구리나 금 혹은 아연 광산에서 부산물로 나오는 거예요. 즉, 은 가격이 아무리 천정부지로 치솟아도 구리나 금 가격이 받쳐주지 않거나 그쪽 수요가 없으면 은 생산량을 단독으로 늘릴 수가 없다는 뜻인 거죠. 은을 캐고 싶어도 구리를 더 캐야 은이 나오는 상황이니 공급의 유연성이 아예 꽉 막혀버린 셈이에요. 이런 구조적 결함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미 패닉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어요. 지난 일월 한 달 동안에만 보관소에서 사천구백사십만 온스의 은이 유출되었는데 이건 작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무려 네 배에 달하는 수치예요. 단순히 많은 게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많은 거죠. 큰 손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는 진짜 실물을 쥐고 있지 않으면 나중에 돈이 있어도 은을 구할 수 없겠구나 라는 공포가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번지고 있다는 증거인 거죠. 여러분, 지금 코멕스에서 벌어지는 일은 단순한 가격 게임이 아니에요. 실물 자산이 종이 화폐의 통제를 벗어나기 시작한 역사적인 순간일지도 몰라요. 산업계는 은이 없으면 공장을 멈춰야 하고 투자자들은 가치가 증발하는 화폐 대신 실물 은을 원하고 있죠. 그런데 공급은 육 년째 제자리 걸음이고 재고는 일억 온스 밑으로 깨졌습니다. 이 모든 퍼즐 조각이 가리키는 방향은 단 하나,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강력한 수급 파괴 현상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거대한 변수를 체크해야 해요. 바로 동양의 거인, 중국이죠. 지금 중국은 춘절 연휴로 잠시 숨을 고르고 있지만 이들이 다시 시장에 복귀하는 순간 서구권의 남은 은은 그야말로 싹쓸이 당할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 지금 우리 은시장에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거대한 변수가 바로 중국이에요. 현재 중국 시장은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 춘절 연휴로 잠시 멈춰서 있는 상태거든요. 하지만 글로벌 전략가들은 이 조용한 휴전기가 끝나는 이월 이십사일을 아주 공포스럽게 지켜보고 있어요. 이 거인이 다시 눈을 뜨는 순간 서구권에 얼마 남지 않은 실물 은을 그야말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일 준비를 마쳤기 때문인 거죠. 왜 중국이 은을 싹쓸이하려고 하느냐고요? 그건 바로 가격의 차이, 즉 프리미엄 때문이에요. 시장 분석팀의 데이터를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인데 이미 상하이 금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은 가격은 런던이나 뉴욕 같은 서구권 스팟 가격보다 온스당 십 달러 이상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
여러분, 온스당 십 달러면 수익률로 따졌을 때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 아시죠? 실물 은을 서구권에서 사서 동양으로 옮기기만 해도 앉은 자리에서 막대한 차익을 남길 수 있는 구조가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현상을 우리는 실물 이동의 가속화라고 불러요. 돈은 언제나 수익이 높은 곳으로 흐르기 마련인데 지금 전 세계의 실물 은이 물리적으로 서구권 보관소에서 동양권, 특히 중국으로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코멕스나 런던 금시장 연합회의 재고가 급감하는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 동양의 강력한 매수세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에요. 중국은 단순히 투자 목적으로만 은을 사는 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태양광 패널 생산 등 자국 산업의 생존을 위해 실물을 닥치는 대로 확보하고 있거든요. 시장 분석팀은 특히 이월 이십사일 이후를 주목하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일주일 넘게 닫혀있던 중국 시장이 다시 열리면 그동안 쌓여있던 대기 수요가 한꺼번에 터져 나오면서 서구권의 얇아진 재고를 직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인 거죠. 안 그래도 코멕스 재고가 일억 온스 밑으로 떨어져서 쩔쩔매고 있는데 중국까지 가세해서 우리한테 실물을 내놔라 라고 요구하기 시작하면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공급과 수요의 원칙을 넘어서는 그야말로 실물 확보를 위한 전쟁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흔히 종이로 된 차트만 보면서 가격이 오르네 내리네 이야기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실물의 흐름이에요. 서양에서 동양으로 은이 옮겨가고 있다는 건 금융의 주도권이 실물을 쥐고 있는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인 거죠. 이미 상하이의 프리미엄은 서구권 시장의 가격 조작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임계점에 도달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종이 은으로 가격을 아무리 눌러봐야 실물을 원하는 중국 시장의 가격은 저 멀리 달아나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인 거죠. 결국 중국의 귀환은 이월 이십칠일에 있을 코멕스의 실물 인도 의사 확인 절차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거예요. 서구권 투자자들도 이제 깨닫기 시작한 거죠. 아, 중국이 저렇게 높은 가격에 은을 다 가져가 버리면 정작 내가 필요할 때는 은을 구할 수 없겠구나 하는 공포심 말이에요. 이런 심리적 압박이 실물 인도를 신청하는 버튼을 누르게 만드는 강력한 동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죠? 재고는 바닥났고 산업 수요는 넘쳐나며 이제는 동양의 거대 자본까지 실물을 낚아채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기관들은 이 미친 듯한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렇게 시장이 긴박하게 돌아가다 보니 평소 보수적으로만 움직이던 거대 글로벌 금융기관들도 이제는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의 은 가격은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 거죠. 특히 시장 분석팀의 리더는 이천이십육 년 은 가격이 온스당 백삼십오 달러에서 최대 백삼십구 달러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파격적인 리포트를 내놓기도 했어요. 왜 이런 예측이 가능한 걸까요? 그 답은 금 가격의 움직임과 금은 비율의 마법에 숨어 있어요. 현재 글로벌 전략가들은 금 가격이 온스당 육천이백 달러에서 최대 칠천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금값이 오를 때 은은 금보다 훨씬 더 탄력적으로 더 높게 튀어오르는 성질이 있어요. 이걸 금은 비율이라고 하는데 지금처럼 은의 실물 재고가 바닥난 상황에서는 이 비율이 급격하게 좁혀지면서 은 가격을 수직 상승시킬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이 칠천 달러를 가는데 은이 지금처럼 칠십 달러 선에 머물러 있을 수 있을까요? 그건 경제 원리상 불가능에 가까워요. 시장 분석팀에서는 금 대비 은의 상대적 가치가 압축되기 시작하면 은은 금보다 두 배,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백 달러 고지를 가볍게 넘어설 것으로 확신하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앞서 말씀드린 육 년 연속 공급 부족이 실물 재고 고갈과 맞물리는 첫 번째 해라는 점이 이들의 분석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에게 남은 운명의 타임라인을 정리해 볼까요? 이월 이십칠일 실물 인도 의사를 공식 확인하는 First Notice Day가 그 시작이에요. 여기서 얼마나 많은 투자자가 돈 말고 실물을 내놔라 라고 외칠지가 일차적인 관건인 거죠. 그리고 삼월 이일부터는 본격적인 실물 인도가 시작됩니다. 만약 거래소가 은을 제때 내주지 못하거나 지연되는 모습이 단 조금이라도 포착된다면 시장은 그야말로 폭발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월 삼십일일 정산 마감일까지 우리는 피를 말리는 실물 확보 전쟁을 목격하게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기회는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그 기회를 잡는 건 정확한 데이터를 쥐고 있는 사람뿐이에요. 나중에 오르면 사야지 라고 생각할 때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커요. 실물이 사라지고 있는 지금, 여러분의 자산을 어떻게 지키고 불릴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하는 시점인 거죠. 여러분은 이번 삼월의 실물 인도 대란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거래소가 과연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기다리던 은의 시대가 드디어 열리게 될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토론하며 최선의 전략을 찾아보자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뜨겁고 정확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